자, 네, 안녕하십니까. 진매입니다. 네, 이번 시간은 저 이노메트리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노메트리가 지금 어, 좀 매-, 상당히 매력적인 구간에서 어, 차트를 좀 돌려주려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이슈가 있는지, 그리고 향후 전망이 어떤지, 어, 이제 최근에 계속 좀 이런 종목들 하나씩 소개시켜 드리고 있죠. 예, 내년을 좀 준비하는 과정에서 우리가 좀 눈여겨, 눈여겨 보야, 보아야 할, 네, 종목이 뭔지, 네, 그걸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네, 이노메트리 간략하게 보시면, 자, 기사입니다. 제목하고 내용만 간단히 보시면 됩니다. 이노메트리 이차전지 수주 확대로 올해 최고 매출 기대, 네, 이런 내용이고요. 음, 보시면, 자, 이노메트리는 기존 조립 공정의 엑스레이 검사 장비 중심에서 뭐 이렇게 장비로 확대할 예정. 그러니까 뭐 기존에 요 장비 하나만 가지고 납품을 했다 그러면 이제 뭐 극판 공정, 화성 공정 같은 추가적으로 납품을 하면서 실적이 확대됐다. 네, 요런 듯한 내용이고요. 자, 다른 기사 하나 더 보시죠. 이건 조금 전 기사입니다. 십일월 십오일 기스, 기사고요. 자, 이노메트리가 인수한, 자, 이, 이스트브리지 인수 이노메트리 일년세 급반등. 자, 보시면, 자, 자, 삼 분기까지 누적 매출이 삼백십육억 원으로 지난해 연매출을 이미 초과 달성을 했다 라는 내용입니다. 좀 요, 요 내용은, 어, 재무의 내용은 여기 요거 재무를 한번 살펴보실게요. 보시면, 자, 작년에 좀 매출이 안, 아니, 실적, 영업 실적, 영업이익 실적은 안 좋았습니다. 하지만 이제 평년 삼백억 정도, 예, 이제 발생시키는 회사였고, 작년에 이제 영업이익이 안 좋은 이유는 당연히 매출의 감소로 이어졌는데, 올해 이미 삼 분기까지, 어, 평년의 기준을 작년뿐만 아니고 그 전전년도, 예, 까지 다 넘어서는 모습. 그렇기 때문에, 어, 내년 실적이 훨씬 더 기대가 된다 라는 듯한 이제 재무의 내용이고요. 자, 보시면 종합정보에서 뭐 아직까지 큰 수급은 들어오고 있지 않지만 꾸준하게, 어, 소량씩 모아가는 기관의 모습들, 자, 만 오천 원 전후 요 라인대에서, 어, 항상 이렇게 모아가는 모습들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게 아직 좀 기관이나 이런 데서 아직 큰 주목은 못 받고 있어서, 어, 뭐 대세상승이라든가 이전에 고점 라인들을 아직 회복하기는 어렵겠지만, 그리고 이제 작년에 있었던 이 전기차 붐 때 있었던 요런 상승까지 아직까지는 이어지지 않겠지만, 이 하단에서 이 만 이천오백 원 부근의 이 하단이, 어, 얼마나 메리트가 있는 지역이었고, 어, 향후 이제 어떻게 좀 반등을 이어갈지 좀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요 라인이 지금 보시면 코로나 이후에, 코로나 이제 급락 부분을 제외한 요 이후에서 이제 회복하는 요 라인에서 자, 싸워주는 구간이기도 했고요. 자, 이 주식이 상장한 이후에 상장 초기 물량에서도 다시 한번 여기서 가격 다져주는 모습 여기 보이시죠? 여기도 했고, 여기도 했고, 여기도 했고.
그렇기 때문에 이 주식 역사가 뭐 길지는 않지만 이런 짧은 역사 속에서도 강한, 가장 강한 지지를, 지지와, 어, 반등의 포인트를 보여주는 구간이 자, 만 이천오백 원 전후의 라인이었다. 그러니까 만 이천 원 정도의 이제 라인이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최근 시장 하락에서 빠른 이렇게 반등이 이렇게 나왔지만 해당 주식이 이전에 이제 급락 포인트에서 다시금 싸워주는 장, 곳까지 체크를 해 본다고 하면 지금 부근에서 이제 만 칠천오백 원까지가 이제 일 차 도전이 되겠죠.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이만 원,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이만 오천 원 도전, 여기 하락을 마치고 재상승을 하려는 구간에서 이제 실패한 구간까지. 그렇기 때문에, 하지만 그렇게 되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 뭐 일 차적으로 뭐 접근하셔도 크게 나쁘진 않은 지역이다. 하지만 이전에 이런 저가적인 지역이 항상 있었기 때문에 자, 만 이천 원 부근대에서의 추가 대응은 꼭 고려를 하셔라. 네, 라는 점을 저는 일단 체크를 드리고 싶고요. 해당 주식이 빠르게 다시 돌려서 뭐 이전에 뭐 이평선이라든가 이런 거를 사실상 크게 보시지 말고 자, 실적주 및 기대주로, 어, 실적 기대주로 내년을 준비하시는 데 있어서 이 주식을 좀 느긋하게 보신다고 하면 다시금 메이저들이 수급을 찾아줄 때 이전에 수-, 여기까지 회복하는 라인을 최종 목표로 일단 두시면 뭐 중장기적인 수익으로 충분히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해당 내용들이, 어, 지금 이차전지가 좀 워낙 각광을 받고 있는 종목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어, 약간 이렇게 소외되어 있고 아직은 이렇게 좀 저점대에서 돌려주려는 흐름이 있는 종목들도 자, 내년 포트에 하나 넣어보시는 건 어떨까요? 뭐 이차전지가 당연히 전망이 좋다는 것은 저 말고도 그 수많은 전문가들, 그러니까 유-, 주식 전문가들 말고도 뭐 그 관련 업계에 있는 수많은 종사자들이 다, 어, 많이 말을 하고, 어, 다 모두가 다 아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제 어떤 종목을 찾아서 내가 시작을 할지 보시는 것도 네, 중요한 메리트인 것 같습니다. 뭐 당연히 이렇게 높은 주식들, 많이 가는 주식들 이런 거 쫓아가셔서 그런 눌림목에서 잡으셔서, 어, 또, 또 안정감을 이렇게 좀 편성을 하시는 이런 느낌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이렇게 밑에서부터 차근차근 모아가거나, 어, 좀 기다리는 것도, 음, 어떻게 보면 중장기적인 수익에서 수익 면에서 좀 비슷할 수 있고, 오히려 더 크게 내년에 시세가 이제 작년에 이런 기대감을 넘어서는 아주 큰 실적으로 나왔을 때, 또 큰 뭐 수주를 따낸다거나 큰 재료가 되었을 때 해당 주식이, 어, 또 새로운 시세로 만들어갈 수 있는 점도, 어, 충분히 기대되는, 네, 주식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미 이제 만들어 놓은 주식들은 이제 좀 많이 있으니까요. 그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내년을 준비하시는데 이런 종목도 한번 같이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어, 이 영상은 좀 한 종목이고, 어, 좀 짧게, 어, 좀 제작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어, 해당 내용 좀 핵심이 되는 부분들은 다 넣었다고 생각하니까 한번 살펴보시고, 어, 향후 이노메트리 이런 종목 진행하시면서 좀 더 궁금한 내용 있으시면 아래 톡방 통해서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